주님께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희들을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희들을 온전하게 빚으시고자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법의 기이함을 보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저희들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잘 듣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역대하 18장입니다. 역대하 하 18장입니다. 역대하 18장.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예, 근데 이제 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언제나 우리가 이 매일 성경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내게 교훈하시는 것이 뭔가 주님 날마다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먼저는 언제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날마다 알아가셔야 되고요. 주님이 반드시 여기 여러 가지 인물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오늘도 여호사밧이 나오고 아합 왕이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음성이 꼭 있어요. 나에게 주신 음성, 내 가정에 주신 음성, 교회에 주시는 음성, 이 국가와 민족에 주신 음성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화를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그랬어요. 어제 말씀 보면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화를 주셨다 이렇게 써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 변하기 시작해요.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화를 크게 떨쳤는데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지금 관계에 문제가 오기 시작했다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믿잖아요, 다. 근데 주님 처음 첫사랑 경험하고 그러면 전심으로 믿어야 되겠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반심으로 변한다고. 전심으로 믿지를 않아요. 지금 이 여호사밧이 그렇게 지금 변하고 있다는 것을 1절에 딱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정략 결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잘 생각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 우리가 다. 근데 전심으로 믿느냐 반심으로 믿느냐. 정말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느냐 미지근하게 사랑하느냐. 이건 다른 거예요. 우리가 가정도 그렇잖아요. 내가 내 아내를 정말 날이 갈수록 더 사랑하고 살아가는가? 그렇지 않을 수 얼마든지 있거든요. 그냥 살아야 살기는. 근데 별로 그렇게 사랑하지는 않아. 하나님과의 관계도 언제나 그럴 수 있어요. 잘 우리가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날이 갈수록 정말 몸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은 진짜 가지고 있는 건가? 그냥 습관에 젖어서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호사밧과 같아요. 부귀와 영화가 더 크게 하나님이 주셨으면 더 잘 믿어야 되잖아요. 근데 더 잘 안 믿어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어려움이 인생의 마이너스만 아니에요. 어려울 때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요. 주님 진짜 만나고요. 더 가까이 되고요. 그렇다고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 될 수도 있어요. 부귀 영화가 주님 앞에 더 멀어졌다. 그건 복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호사밧은 그런 사람이 됐어요. 어제 말씀에 전심으로 섬겨서 주님이 나라도 강하게 하고 다 줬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에 벌써 딱 변했어요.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화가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좀 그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을 이 전심으로 믿는 게 지속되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안 돼서 지금 하나님이 안타깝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눈앞에 보이는 일시적인 유익을 위해서 적당적당하게 자꾸 타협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마음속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말씀 들어야 돼요. 정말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어요. 2절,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기르앗 나무 치기를 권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아합과 동맹을 맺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아합 왕을 의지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3절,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다 하는지라. 우리가 힘을 합해서, 예? 우리가 길르앗 라못 그것을 무찌르자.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평화를 유지하려고 하는 여호사밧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어제 말씀에 평화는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 주시는 거거든요. 그럼 평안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편안과 다른 거예요. 평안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근데 그 평강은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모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위로부터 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다워지면 반드시 인간관계가 아름다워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언제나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워지면 반드시 인간관계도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요새 어렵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관계가 어떤가를 딱 반드시 먼저 점검을 해야 돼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언제나 모든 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지 않아요. 반심으로 믿든지 미지근해졌든지 그냥 신앙생활이 습관화됐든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들은 미지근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인간관계도 물질관계도 문제가 오기 시작해요. 반드시 그렇게 와요. 그러니까 언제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고 어떤 고통과 마음의 번민이 생기면 뭐부터 살펴봐야 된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게 이제 첫 번째 그거부터 딱 살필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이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반드시 거기서부터 와요. 지금 이제 여호사밧이 지금 말하는 거 보세요. 예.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다고. 당신과 함께 싸우면 이길 수 있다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비신앙적인 행위예요. 지금 하나님을 버리고 아합과 영합하는 여호사밧의 모습을 보여줘요. 역대하 19장에 가면 바로 나와요. 하나님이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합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합은 악한 자다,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다, 이렇게 역대하 19장 넘어가면 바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과 사귀면 신앙이 자라겠어요? 없어지겠어요? 술 먹는 친구랑 요새 사귄다. 그럼 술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아이들 담배 배우는 거 거의 다 친구로부터 배워요. 자기 아버지로부터 담배 피우는 거 배웠다는 사람 나는 한 사람도 못 봤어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사람과 사귀면 반드시 신앙 떨어져요. 그러니까 언제나 나보다 신앙 좋은 사람과 여러분 잘 사귀는 게 복이에요. 그게 엄청난 복이에요. 우리 목자 목녀들은 잘 보세요. 여러분과 똑같이 그러니까 따르세요. 목자가 예를 들어서 새벽에 열심히 나와 기도하면요, 초신자인데도 새벽에 나와요. 왜? 목자가 경험을 얘기하잖아요. 아, 기도하자고, 우리 기도. 어려우면 기도하는 거라고. 새벽에도 와서 기도를 해보자고 우리. 이러면 초신자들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해야만 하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끌어들일 수 있어요. 내가 못하면 내가 얘기를 못해요. 그 얘기를요. 나도 안 하는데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본을 보이는 게 중요해요. 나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도 알아요. 우리 엄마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열심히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성경 보는지 안 보는지 애들 다 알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성경을 열심히 봐야죠. 특별히 가정에서 열심히 보셔야 돼요. 또 가정에서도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 잘 믿는 사람은 기도방이 있어요. 자기 집에 방 하나 기도방으로 만들어 놓는다고요. 그리고 저녁마다 가서 기도하고 한다고요. 특별히 교회에서 집이 먼 사람은 꼭 그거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날마다 집이 가까워서 새벽 예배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이 어떻게 같아요? 똑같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때는 특별히요. 꼭 이거 다 나가니까요. 이거 6시 되면 나가거든요. 그럼 집에서 들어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들음은 그대의 말씀으로 말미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믿음은 절대 자라지 않아요. 한 번에도 더 말씀을 듣고 한 번에도 더 우리가 제단에 와서 말씀을 듣는 사람이 반드시 신앙 커요. 안 커요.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그래요. 그래서 말씀 듣는 것을 기뻐하셔야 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돼요. 아합, 어제 여기 여호사밧 어제 전심으로 믿는다고 그랬어요. 어제 말씀에서 야, 나도 전심으로 믿어야지 이 생각 여러분 다 가졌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딱 변하는 거예요.
전심으로 믿지를 않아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지금 평화를 유지하려고 지금 아합 왕과 정말 지금 여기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그랬어요. 우리가 풍족할 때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능력을 앞세우려는 유혹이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특별히 물질 때문에 오는 이 자신감은 결국은 교만으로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물질을 우상숭배하는 사람 많단 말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옛날 어려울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믿었나. 언제나 찬송을 보면 잘 알아요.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찬송가를요 많이 불렀어요. 일제시대는 말할 것도 없고요. 어려울 때였으니까. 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찬송 별로 안 불러요. 주님 와도 좋고 안 와도 좋고 그런 식이란 말이에요. 왜요? 물질적으로 풍성하니까 물질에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의지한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요. 잘 보세요. 아닌가 안 그런 것 같아도 내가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경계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호사밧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에요. 4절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그래도 여호사밧이 아직은 반심으로, 전심에서 이제 반심으로 바뀌었는데 물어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오늘 좀 물어보자고. 예, 5절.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리이다 하더라. 이제 아합 왕이 선지자 400명을 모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방 선지자들이에요. 모으고 그들에게 길르앗 라못에 가서 전쟁을 하랴 말랴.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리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거짓 선지자거든요. 그게 이제 오늘 내일 말씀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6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여기 지금 이 400명이 하는 얘기가 지금 이 여호사밧의 이 마음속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들 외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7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아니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언제나 구약을 보면 거짓 선지자가 있고 참 선지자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언제나 왕의 마음에 좋은 얘기만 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승리할 것입니다. 이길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참 선지자는 그러지 않아요. 왕이요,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좋은 얘기만 할 수 없어요. 언제나. 많은 경우가 듣기 싫은 책망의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언제나 참 선지자는 구약에도 보면 언제나 고난을 당해요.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을 은혜 받았다고 그래요. 그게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책망의 말씀을 잘 듣는 게 은혜 받는 거죠. 부모가 어떻게 자식을 책망하지 않겠어요? 그 아이를 진짜 사랑하면 언제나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책망을 안 하냐고요, 부모가. 어떻게 그 아이들에게 좋은 얘기만 하겠어요? 그건 올바른 부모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그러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아합 왕이 지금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에게 물으시나 그는 나에게 좋게 잘 될 것이라고 예언하지 않고 언제나 나쁜 일로만 나쁘게 된다고 그러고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한다고 지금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잘 보셔야 돼요. 말씀을 내가 겸손히 따르는 태도가 없으면 백마디의 말씀이 무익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되게 강화시킬 말씀을 찾지 말고 말씀 앞에 내 생각을 바꿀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은 세 가지가 생각이 있어요. 하나님 생각, 내 생각, 마귀 생각. 이 세 가지가 있다고요. 언제나. 이걸 분별해야 돼요. 오늘 핵심이 영적 분별력이에요. 내 생각이 있잖아요, 누구나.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냐고요. 아닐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마귀 생각은 이건 말할 것도 없어요. 이건 망하는 길이니까. 그러니까 언제나 예수 믿으면 이제 하나님 생각과 내 생각이 내 마음속에 갈등이 일어난다고요. 반드시 갈등이 일어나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자아가 강하고 내 생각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언제나 내 생각을 조정해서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언제나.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경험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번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공부하면서 그걸 어떻게 잘 할 수 있는가를 7단계로 잘 배우는 게 하나님 경험하는 삶의 공부예요.
하나님은 날마다 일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언제나 맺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인생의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딱 오면 믿음이 연약한 우리는 갈등을 겪는다는 거예요. 갈등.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이것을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맞춰 조정해야 된다. 그리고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경험하고 살아간다. 이게 내용이에요. 그 7단계를 매주 읽고 배우고 내 마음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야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내 뜻대로 살지 않아요. 사람은 누구나요, 내 뜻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 돌아가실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해요? 예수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자기의 제자에게 사탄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언제나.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아합 왕이 정확하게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미가야 선지자가 참 선지자야. 저 400명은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그런데 내일 말씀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거짓말을 듣게 만들어요. 그래서 아합 왕 전쟁 가서 죽어요. 그 결과를 하나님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는 항상 나에게 나쁜 얘기만 한다고 이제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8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9절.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 예언을 하는데 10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기는 이 사람은 400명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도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시드기야라는 이 사람이 철로 뿔을 만들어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승리를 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11절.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12절. 여기까지 오늘이요. 예. 여기까지 오늘 말씀은 끝나요. 여기서 잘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지금 이 아합 왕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에게 듣기 좋은 말만을 찾는 아합 왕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설교자에게는 무지하게 중요한 얘기예요. 설교자가 사람의 마음에 맞춰야 될 것인가 하나님 마음에 맞춰야 될 것인가, 이런 갈등이 있어요. 사도 바울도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알거든요. 여기 딱 쓰면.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보면 말씀을 딱 전해보면 그 말씀을 특별히 책망의 말씀을 딱딱 받아먹는 사람이 있고 딱딱 이렇게 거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벌써 얼굴 표정이 딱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싫은 얘기 안 하려고 그러죠. 근데 그게 은혜가 아니에요. 언제나 중요한 건 뭐냐? 말씀대로 진리를 전해야 돼요. 그래서 본문을 떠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1절 1절 해요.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음성을 들으게 되니까. 그러니까 설교자는 내 생각을 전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합리화시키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가 설교자가 돼야 돼요. 언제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가 선지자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내 생각을 강화시킬 말씀을 찾지 말고 말씀 앞에 언제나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마음밭이 좋은 땅과 같은 마음밭이에요. 그래서 꼭 그 기도를 하셔야 돼요. 주일이 이렇게 다가오면, 오늘은 저녁에 내가 내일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게 해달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밭이 좋은 땅이 안 되면 말씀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밭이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돌짝밭도 있고요. 길가와 같은 밭도 있고요. 가시떨기 밑과 같은 밭도 있고요. 좋은 땅과 같은 밭도 있고요. 그런데 어떤 땅만 열매를 맺어요? 좋은 땅만 열매를 맺어요. 그러니까 중요해요. 여기 다 오시죠. 오시는데 마음밭이 좋은 땅이 안 되면 말씀을 먹지를 못해요. 내 마음밭이 안 받아들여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 삶을 보면 똑같아요. 변화가 없어요. 열매가 없다는 얘기예요. 변화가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내가 전심으로 믿는 것 같진 않아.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믿어야 되는데 자꾸 내 생각대로 믿는 것 같아. 이런 깨달음이 왔으면 전심으로 믿어야 되겠네. 그렇지 않으면 이 여호사밧과 같은 꼴을 나도 만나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둘이 전쟁에 가서 패하고요, 아합 왕은 죽고요, 여호사밧은 겨우 살아 돌아오거든요. 하나님은 올라가는 걸 원치 않았던 거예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올라가거든요. 미가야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미가야의 말을 안 듣거든요. 미가야 감옥에 가두고 학대하고 그러거든요. 넌 좋은 말 안 한다고, 항상 나쁜 말을만 한다고, 그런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날마다 우리가 잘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데, 영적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는 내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되어야 돼요. 좋은 땅. 그래서 언제나 이제 오늘 우리가 부를 찬송가인데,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찬송가 가사가 그래요. 이게 여러분의 가사가 돼야 돼요. 우리는 정말 갈 길을 몰라요. 내일 일도 모르잖아요, 진짜. 정말 주님이 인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 그 찬송 아주 중요한 찬송이에요. 예, 아무것도 모르니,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그래요. 내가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잘 아는 것 같은데 뒤돌아보면 아니에요. 그런 게 많다는 걸 깨닫는단 말이에요. 나는 잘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보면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인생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어린아이와 같이, 그러니까 나를 좀 도와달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오늘 가사예요. 오늘 이 찬송가를 지은 사람이 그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간구하는 기도의 찬송이에요. 정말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바른 길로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날마다 은혜가 필요해요. 날마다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그래서 정말 아침마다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내 욕심이 이끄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세요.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기 때문에 그래요. 내 능력으로는 말씀대로 못 살아요. 절대 못 살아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언제나 내 욕심이나 내 생각이나 내 방법이나 내 계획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아름다운 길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